네!
어, 네, 저희 영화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할 수 있는 따뜻한 영화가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도 힘내시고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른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친필 사인 포스터와 저희 영화에서 나오는 볼펜하고 굿즈 선물 준비해 놨는데요. 그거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직접 객석 가서 드릴게요.
네. 가장 끝에서 홀로 저희 풋풋한 영화를 보러 <laughs> 와주신 분께 <laughs> 일단 이 포스터 드리고요. 펜이랑 이제 포스트잇은 제가 필요할 것 같은 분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맨 뒤에 계신 분 앞에 앉아 계신 이제 또 혼자 보러 오신 것 같은데 저희 이제 후기 잘 남겨주실 것 같아서 포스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정면에 계신 학생분처럼.